당신은 혹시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교회는 점점 더 부유해지는데 교인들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지는가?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교회가 거룩이라는 이름 아래 탐욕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에스겔 말씀에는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않고 자신들만 살찌우는 모습을 분명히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이 시대, 우리 눈앞에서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교회 안에서 은밀하게, 정당하게, 심지어는 영적으로 포장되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다니는 교회는 어떤가요? 정말 주님의 뜻을 따라 세워지고 있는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개인적인 제국이 되어가고 있는가요? 교회는 원래 성도들을 섬기고 진리를 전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일부 교회는 마치 기업처럼 운영되고 회중은 소비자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강단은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상품을 파는 플랫폼처럼 변하고 있고, 말씀은 점점 더 인간의 욕망을 합리화시키는 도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탐욕은 결코 단순한 물질적 욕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감각을 마비시키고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게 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디모데전서에 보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 말씀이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문제는 이 탐욕이 매우 교묘하게 스며든다는 데 있습니다. 첫째, 축복이라는 단어가 잘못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지만 성경 어디에서도 축복이 곧 부나 성공만을 의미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많은 설교에서는 마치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자로 만들기 위해 존재하신다는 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것은 성경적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자기 부인을 통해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둘째, 교회의 구조 자체가 탐욕을 부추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모든 재정과 결정을 독점하는 구조 속에서 투명성과 책임은 사라지고 결국 교회는 한 사람의 비전이라는 이름 아래 재정적 도구로 사용됩니다. 셋째, 헌금이 잘못된 방식으로 강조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것은 교인들의 죄책감을 자극하고 축복을 얻기 위한 조건처럼 오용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지 억지로 내는 자를 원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넷째, 교회 안에서 탐욕이 영적 열매로 둔갑된다는 점입니다. 더 많은 건물, 더 화려한 시스템, 더 큰 숫자가 마치 영적 성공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오히려 마음이 가난한 자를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번창해 보일지라도 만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변화되지 않고 있다면 그 교회는 주님 안에서 이미 실패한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단지 목회자나 리더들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성도인 우리 모두가 이 상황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보다 편안함을 택하고 말씀보다 감정을 따르며 예배보다 분위기를 좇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해야 할 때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이 숨겨진 탐욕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채찍으로 내쫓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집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교회는 그 기준 앞에 당당할 수 있습니까? 만약 당신의 교회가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있다면, 만약 설교가 삶의 회개보다는 더 나은 인생을 약속하는 말들로 채워지고 있다면, 그리고 만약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된다면, 당신은 지금 아주 위험한 신앙 환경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조롱당하지 않으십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지금 심고 있는 것이 탐욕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종교적으로 포장되어 있을지라도 반드시 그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영혼을 파괴하는 부패함일 것입니다. 이제는 눈을 떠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침묵을 깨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당신의 신앙을 다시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탐욕을 보고도 눈을 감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매우 종교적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건축물, 최첨단 장비, 유명한 강사들의 집회, 수천 명이 모이는 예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처럼 포장되면 우리는 쉽게 감동하고 동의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외형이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말씀처럼 사람은 외모를 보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하셨습니다. 그 중심이 만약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거룩이 아니라 교묘하게 포장된 우상숭배입니다. 교회의 성장은 기쁨이지만 그 성장이 하나님의 임재 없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위장된 탐욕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며 회칠한 무덤이라 하셨습니다. 겉은 번지르르하지만 속은 죽음으로 가득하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겉보기에는 부흥하고 있지만 속은 탐욕과 경쟁심, 그리고 세상적인 야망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당신은 지금 어떤 교회에 속해 계신가요?
그 교회의 리더들은 자신을 낮추고 있는가요? 아니면 끊임없이 높아지려 하는가요? 그들의 말은 겸손하지만 결정과 행동은 자기를 위한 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영적 교만이며 탐욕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종으로 낮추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참된 리더십은 그렇게 낮아지는 것이지 높은 자리에 앉아 더 많은 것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의 큰 이익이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 즉 탐욕은 경건을 망가뜨리는 주된 원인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일부 교회에서는 끝없는 프로젝트와 확장을 통해 끊임없이 헌금과 참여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 끝에 남는 것은 성도들의 탈진과 냉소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성도들이 점점 하나님이 아닌 사역의 성공을 추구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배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자리가 아니라 자기 존재감을 확인하고 안도감을 얻기 위한 이벤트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탐욕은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만듭니다. 교회 안에서 누구는 더 가까이, 누구는 더 멀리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교와 시기, 경쟁이 생겨납니다. 이는 교회가 아닌 세상의 질서입니다. 초대 교회는 재산을 함께 나누고 있는 자가 없는 자를 섬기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서는 영향력 있는 몇 사람의 이름만 회자되고 대다수의 성도는 단순한 수치로만 존재합니다. 당신은 그 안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교회는 당신을 주님의 제자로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직의 일원으로 소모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탐욕은 단지 리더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도 탐욕이 있습니다. 더 인정받고 싶은 욕망, 더 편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욕망, 더 많은 유익을 받고 싶은 욕망. 이 모든 것이 교회 안에서 묵인되며 탐욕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교회를 망가뜨리는 방식입니다. 겉으로는 문제없어 보이지만 내면 깊은 곳에선 욕망과 자랑과 이기심이 자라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가 이것을 동시에 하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당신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교회에 계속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기도하며 진리를 따를 것인가? 물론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의 명예와 이익을 향하고 있는가? 교회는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몸 안에서 탐욕이 자라나고 있다면 반드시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당신이 침묵하면 탐욕은 자라납니다. 당신이 외면하면 탐욕은 교회 안에 뿌리를 내립니다. 그러나 당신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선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교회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얽매이게 하지만 진리는 자유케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눈을 돌리지 마십시오. 말씀을 펴고 진리를 선포하십시오. 탐욕은 교회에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을 원하시지 번영을 가장한 위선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이 그 결단을 한다면 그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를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침묵은 동조이고 무관심은 묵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성도들이 교회라는 이름 아래 상처를 입고 있고 진리라는 가면 뒤에 감춰진 인간의 욕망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것은 많은 이들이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오히려 영적으로 깊어졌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탐욕은 단지 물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향력을 얻고 싶은 욕망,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자신의 성공을 사역의 결과물로 포장하는 태도, 이것은 모두 오늘날 교회 안에서 치명적으로 퍼지고 있는 탐욕의 다른 얼굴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받으실 때 세상의 모든 영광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교회는 그 영광을 오히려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더 유명해지는 것, 더 커지는 것, 더 화려해지는 것이 마치 하나님 나라 확장의 증거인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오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화려한 외형이 아니라 내면의 순종과 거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만약 교회가 계속해서 이 길을 걸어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미 벌어지고 있는 현상을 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점점 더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교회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단순한 반항이나 불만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교회가 자기 정체성을 상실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아주 정당한 영적 위기입니다. 진리를 잃어버린 설교, 기도보다 마케팅이 우선되는 예배, 성령보다 분위기를 조성하는 음악, 헌신보다 관리를 중요시하는 공동체, 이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안에서 침묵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제 그 거짓을 직면하고 계십니까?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우리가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용기 있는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태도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불편해합니다. 너무 비판적이다. 은혜가 없다. 사랑이 부족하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왜곡하는 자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는 거짓 평안을 외치는 선지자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똑같이 거짓 평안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곧 돌파가 옵니다. 그러나 회개와 자기 부인의 메시지는 어디로 갔습니까? 탐욕을 멈추고 거룩함으로 돌아오라는 음성은 왜 사라졌습니까? 성령님은 회개의 영이십니다. 회개 없이 부흥은 없습니다. 회개 없이 확장은 환상일 뿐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 안에 있는 탐욕을 직면하고 끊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신앙의 여정을 돌이켜 보십시오. 언제 가장 하나님과 가까웠습니까? 언제가 가장 성령의 음성에 민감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아가 꺾이고 세상의 욕망이 내려졌을 때입니다. 탐욕은 그런 영적 민감함을 마비시킵니다. 마치 두꺼운 안개처럼 우리의 영혼을 덮고 하나님의 임재를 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교회가 탐욕을 품으면 그 안에서 나오는 모든 메시지와 사역도 흐려지게 됩니다. 이제는 이 안개를 걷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리더 한 사람의 결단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공동체 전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깨어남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벽돌과 기둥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당신이 변하면 교회도 변합니다. 당신이 일어서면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오늘날 교회가 이 말씀을 다시 품는다면 천국은 회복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제는 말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눈을 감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 숨겨진 탐욕이 당신의 침묵 속에서 자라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타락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거룩한 교회를 찾고 계십니다. 건물이나 조직이 아닌 진리와 사랑 위에 세워진 공동체 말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향해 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는 그 분노 앞에 떳떳할 수 있습니까? 당신이 있는 그 자리가 예배의 장소입니까? 아니면 거래의 공간입니까? 말씀은 당신을 어디로 이끌고 있습니까?
더 큰 순종으로, 더 깊은 회개로, 더 낮은 자리로 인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큰 성공, 더 많은 인정, 더 좋은 인생이라는 이름 아래 당신의 탐욕을 종교적으로 포장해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심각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진지하게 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신앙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탐욕은 그 빛을 흐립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더 세속적일 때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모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교회가 그 맛을 잃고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시간이 없다는 경고입니다. 탐욕은 단지 개인의 문제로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하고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만듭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부패를 방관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먼저 그 어둠 속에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그것이 힘들고 외롭더라도 주님은 그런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엘리야처럼 혼자 남겨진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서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붙드시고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일어나십시오. 당신의 입술로 진리를 말하십시오. 당신의 삶으로 거룩함을 증명하십시오. 당신의 결단으로 교회의 방향을 바꾸십시오. 더 이상 축복을 미끼로 한 메시지에 속지 마십시오. 더 이상 번영이라는 이름 아래 드러나는 탐욕에 영혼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십니다. 당신의 중심이 탐욕으로 흐려지고 있었다면 지금이 돌아설 시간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한 제사장을 찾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교회를 변화시키는 첫 걸음은 언제나 작은 회개의 눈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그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당신을 통해 교회를 다시 살릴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당신의 책임이자 부르심입니다.